요즘 공동주택 중에 가장 궁금해하시는 나인원 한남 오늘 한번 둘러보려고 왔거든요. 내부 인테리어뿐 아니라 커뮤니티 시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되어 있다고 해서 한번 둘러보려고 하니까 저랑 한번 차근차근 구경해 보세요. 나인원 한남은 들어가자, 주차장에서 들어가자마자 라운지가 있어서 거기서 음료도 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베이커리도 간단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아침 식사도 조선호텔에서 셰프들이 나와서 준비한 아침 식사와 그리고 베이커리가 있어서 다양하게, 어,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요즘 카페 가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카페 뒤쪽에는 책장과 그리고 긴 테이블이 있어서 그냥 노트북 꺼내들고 이렇게 앉아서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도 조성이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계단으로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어, 짐 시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짐에 있는, 어, 이런 운동기구들이 최신 프리미엄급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인원의 또 부대시설 중에 저는 가장 관심이 갔던 게, 어, 파티룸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한 삼십 명 정도의 파티가 가능하게 꾸며놓고 그 셰프도 이렇게 나오셔서 직접 음식도 해주시고 한다고 해요. 내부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그 화이트 톤으로 도장이 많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장이 아닌 곳에는 그 벽지로 화이트 도장 질감이 나게 벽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간접 조명을, 어, 조금 색다른 간접 조명을 써서 라이팅에 신경을 많이 쓰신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좀 고급 공동 주거시설인 경우에 그 주방 가구는 수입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나인원은 처음으로 그 드레스룸까지 그 몰테니 이태리 가구를 써서, 어, 입소문을 타기도 했습니다.
나인원 한남은 제가 인스타그램에 소개했을 때도 어, 굉장히 노출이 많이 돼서 저도 놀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지만 직접 가보실 수 없는 곳을 제가 앞으로도 발빠르게 움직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